친구들 안녕. 저번 시간에 하숙이한테 가은이랑 하리가 잡혀갔잖아요. 동화나라에 두 명만 보내라고 하는데 누구를 보내지? 저요, 저요. 저요. 제가 갈게요. 저요. 제가 가고 싶습니다. 아, 맞다. 시시하우스 댓글을 보니까 이안이랑 강림이가 제일 많이 달려있었지. 맞다. 그러니까 저 두 사람을 동화나라로 보내자. 너희들 생각은 어떻노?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신비한 걸로 동화나라로 가자. 신비한 거울아 나와라. 자, 이제 조심히 다녀와. 우리는 못 도와준다. 미안하다. 괜찮습니다. 잘 갔다 와. 네, 꼭 가은이랑 하리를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을 잘 구해서 올 수 있겠죠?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어? 뭐야? 저기, 여기 혹시 동화나라가 맞습니까? 혹시 귀신을 본 적이 있습니까? 뭐야? 갑자기 거울에서 사람이 나타났어. 아, 귀신이다. 여기가 아닌가 봐. 그러게. 얘들아, 거기 아니다. 잘못 찾았다. 빨리 들어온나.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뭐, 뭐야? 어, 어디로 또 사라진 거지? 어, 뭐야, 뭐야. 성냥 세세요. 성냥 세세요. 동화나라에서 나만큼 예쁜 사람 없을걸? 무슨 소리야. 우리 왕자님께서 내가 제일 예쁘다고 했어. 내가 가장 예쁠걸? 너희들 얼려줄까? 아, 아, 아니, 그러게. 뭐야, 뭐야, 뭐야. 너가 마법 부렸어? 어, 미안해. 아니야, 내가 부린 마법 아니야. 저거 뭐지? 저기 혹시 여기가 공주나라 맞나요? 혹시 합체 귀신을 본 적 있나요? 이, 이 꼬마들은 뭐야? 어, 뭐야, 귀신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잖아. 너희도 누구니? 안 되겠다. 얘네들을 얼려버릴까? 아, 뭐 얼려버린다고? 팍팍팍. 뭐야? 얼어라! 팍. 어, 어, 얼었다. 아우, 추워. 죄송해요. 아니야. 어린애들한테 그런 행동하지 마. 알았어, 풀어줄게. 풀려라. 오, 죄송합니다. 여기 잘못 찾은 것 같은데. 얘들아, 미안하다. 또 내가 잘못 보냈다. 빨리 올라타라. 네, 알겠습니다. 어, 몸이 아직까지 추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야, 쟤네들. 그러게 말이야. 어, 신기한 아이들이야. 그러게 말이야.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어야 되는데. 그러게 말이야. 어, 뭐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어, 거울이 사라졌어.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 어, 그나저나 어디서 찾지? 하리야! 가은아! 가은아 어디 있어? 대답 좀 해봐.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저기, 저기요. 무슨 일이죠? 저 좀 구해주세요. 새엄마가 계속 저를 쫓아와서. 너 여기 있었구나. 빨리 이 약을 마시지 못해? 싫어요, 싫어요. 싫다고 하잖아요. 너희들이 뭐길래 참견이냐? 빨리 가자. 아, 도와주세요. 아니, 위험해 보이잖아. 이하나, 우리 빨리 구해주러 가자. 안 돼. 시간이 별로 없어. 하리랑 가은이를 찾아야지. 그래도 도움을 청하는 사람은 무시할 수 없어. 빨리 도와주자. 안 돼. 시간이 별로 없다고. 가은이를 찾아야 된다고. 빨리 도와주고 애들을 찾으러 가면 돼. 나 따라와봐. 안 되는데, 우리 가은이. 싫어요. 저리 가세요. 먹기 싫다고요. 이 약은 마셔야 돼. 빨리 마셔. 싫어요. 싫어요. 여기 있군. 찾았다. 어우, 나도 따라왔네. 뭐야, 너희들 왜 계속 따라다니는 거야? 아가씨가 도움을 청해서 따라왔을 뿐이다. 빨리 아가씨를 풀어줘. 그럴 수 없어. 여기는 동화 속 세계. 동화 속 세계는 마법이 흐르지. 마법을 풀려면 퀴즈를 풀어야 돼. 퀴즈를 풀지 못하면 너희들도 동화 속에 갇히고 만다구. <laughs> 얼마든지 문제를 내봐라. 난 이길 수 있다고. 오, 너까지 어린아이가 퀴즈를? 강림아, 왜 그래? 우리 이 속에 갇히면 영영이 빠져나가지 못한다고. 괜찮아, 내가 풀 수 있어. 이하나, 너도 머리 똑똑하잖아. 내, 내, 내가? 어, 그, 그, 그래? 어, 나도 모르는 사실인데. 아니야, 우리가 해낼 수 있어. 자, 이제 퀴즈를 내겠다. 빨간색 난장이는 둘이 같이 다니고 하늘색 난장이도 둘이 같이 다니지. 그리고 나머지 연두색은 혼자 다녀. 보라색도 혼자 다니고 주황색도 혼자 다닌다고. 이제 퀴즈를 내겠다. 주황색은 파란색 방에 갈 수 없어. 하늘색은 초록방에 갈 수 있고 보라색이랑 초록색은 같이 다녀야 된다고. 그럼 이 문제를 풀어보시게나. 보라색은 주황색 방에 들어가 있을 거야. 그리고 나는 파란 방에 있지. 그럼 백설공주는 어디에 있는지 맞춰야 되는 문제다. 으하하하. 자, 너무 어렵지 않니? 아니야, 풀 수 있어. 자, 시작해볼까? 하늘색은 초록색 방으로 간다고 했지. 그럼 초록색 방 쪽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은 연두색이랑 같이 다닌다고 했어. 그럼 연두색은 주황색 방으로 보내고, 주황색 난쟁이는 파란 방에 갈 수 없다고 했지. 그럼 연두색 방으로 가야겠지. 여기 문으로 가면 되고, 빨간색은 하늘색 방으로 갔어. 그럼 아하, 알았다. 백설공주님은 여기 계셔. 맞췄어요. 고마워요. 아니, 이렇게 쉽게 맞추다니. <laughs> 정말 대단해. 그러게 말이야, 강림아, 정말 고마워. 너희들이 해낼 줄 알았다니까. 뭐야? 너, 가은아, 괜찮아? 응, 너희들이 구해주러 올 줄 알았어. 정말 대단해. 우린 동화 속에 들어오자말자 마법에 걸렸어. 귀신은 어디 있는 거야? 모르겠어. 마법만 불고 갔어. 아니, 뒤에 귀신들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그런 거 아니야. 가만두지 않겠다. 모두 혼내주겠다. 아니라고. 우리도 피해자라고. 하숙이가 우리도 이렇게 마법을 부려서 못 나가고 있었다고.
이럴 수가. 문제를 풀다니. 난 도망가겠다. 다음 시간에 만나.
얘들아, 모두 해결했구나. 정말 대단하다. 우리들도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른다. 이제 우리 신비 유치원으로 넘어가자. 그래, 그래, 빨리 넘어가자고. 자, 이제 나온나. 우와, 애들이 모두 돌아왔어. 정말 대단해. 오늘도 재미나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리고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